자연, 어마어마한 대자연이잖아요, 그렇죠? 여기 브라질의 여기 아마존 쪽에 아마존의 지구의 허파라고 그러죠. 지구의 허파. 여기도 거의 비슷해요. 여기를 거의 동남아의 허파라고 보시면 돼요. 이 맹그로브 숲. 그래서 이 맹그로브 숲이 굉장히 깨끗한 곳이에요. 굉장히 깨끗한. 굉장히 깨끗한 곳인데, 근데 물 색깔 보실래요? 물 색깔. 물 색깔이 어때요? 물 색깔이 더럽죠. 근데 이 물은 1급수예요. 1급수. 이 물은 1급수예요. 제가 그래서 컵을 들고 왔어요. 자, 컵을 들고 와서 <laughs> 자, 이거를 떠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직접 손을 못 넣는 이유는 여기 악어가 살아요. <laughs> 저 친구들은 빨라요, 손이.
여기 악어가 산다고?
물 색깔 한번 보세요. 물 색깔. 물 색깔. 방금 여기서 뜬 거야. 마셔볼래 한번? 살짝만 찍어 먹어봐. 살짝만 찍어 먹어봐, 그래. 괜찮아. 살짝만. <laughs> 맛 어때? 맛이 어때? <laughs> 안 먹었구나. 자, 여기 물이 1급수예요. 1급수. 1급수인데 근데 못 마시는 이유가 있어요. 못 마시는 이유가 있는데 <laughs> 조금 먹어. 감수 가끔씩 마셔야 돼. <laughs> 여기 못 마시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소금기가 있어요. 이게 바닷물과 섞여 있어요. 바닷물과. 이유가 뭐냐? 여기 맹그로브 숲은 항상 바다와 강이 만나는 기수지역이에요. 바다와 강이 만나는 기수지역. 그래서 이따가 저기로 쭉 나가면 바다, 이쪽은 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소금물이 섞여 있다 보니까 이거를 식수로 사용하지 않지만 1급수예요. 자, 그리고 물 색깔 떠서 봤는데 물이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몇 가지 증거가 더 있어요. 저희가 이따가 여기서 반딧불을 볼 건데, 반딧불은 혹시 유충 때 뭘 먹고 사는지 아세요? 이슬? 그거는 나중에 다 커서. 나중에 다 커서 이슬을 먹고 사는데, 어릴 때는 다슬기를 먹고 살아요. 다슬기. 다슬기는 몇 급수에 살죠? 다슬기는 여기 1급수에 살아요. 근데 이 색깔이 왜 이러냐? 여기 맹그로브 나무에 탄닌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탄닌. 우리가 마시는 차 있죠, 차. 차 마시는 차. 차 색깔 보면은 이 색깔이랑 거의 비슷하죠. 차에도 그 탄닌이라는 성분 때문에 그 색깔이 그런 거예요. 자, 그리고 저희 맹그로브 나무 제일 중요한 뿌리 한번 봐볼까요? 뿌리?
뿌리가 어때요? 보통 다른 나무들은 땅 밑에 있지만 여기 다 올라와 있어요. 그렇죠? 여기 다 올라와 있어요. 저 뿌리를 호흡근이라고 그래요. 호흡근. 저기서 이렇게 땅 위로 내밀어서 숨을 쉰다. 여기서 숨을 쉬고, 그 다음에 뿌리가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요. 호흡근, 그리고 또는 지지근이라고도 불러요. 저 뿌리가 상당히 많이 얽혀 있어가지고 완전 지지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맹그로브 나무, 맹그로브 숲들은 우리나라 다른 숲들에 비해서 산소가 5배 이상 많아요. 5배 이상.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해야 되는 일은 뭐예요? 복식 호흡으로 숨쉬기 운동하는 거예요. 그게 돈 진짜 벌어가는 거예요. 여기 산소, 여기는 말 그대로 그냥 산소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진짜 100만 불짜리, 100만 불짜리 산소예요. 비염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살면 비염이 낫는다 그래요. 여기서는. 자, 그리고 이렇게 다 카메라 뭐 영상 찍고 사진 찍고 괜찮은데 여기 핸드폰 빠뜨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핸드폰 빠뜨리고 갑자기 저를 아련하게 저를 쳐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악어 살아요. 여기 악어 사니까 못 꺼내드려요. 그러니까 핸드폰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찍으시고. 자, 이렇게 가까이 보면 뿌리가 굉장히 많이 얽혀있죠. 그래서 저 뿌리로 호흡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탄소를 내뱉고 탄소, 지금 지구온난화의 주 범인 탄소를 흡수를 해요. 탄소를 흡수. 그래서 여기 공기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뿌리가 굉장히 많이 얽혀있죠. 뿌리가 굉장히 많이 얽혀있다 보니까 저기에 이제 타이거 새우 이런 다 조그만한 생물들이 포식자를 피해서 이 뿌리 속에 많이 살아요. 그러니까 다른 생명체들의 보금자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 뿌리에서. 안전하죠. 근데 저기 안에 들어가면 뱀 엄청 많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 보통 타이거 새우가 처음에 새끼 때는 여기 들어갈 수 있잖아요. 알가고 여기서 나오면. 근데 타이거 새우가 또 커지면 새우들이 쭉 못 나와요, 이제. 그래서 저기다가 낚싯대를 던져서 여기서 새우를 잡아요. 여기서 원주민들은. 그래서 여기 타이거 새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리고 아까 또 호흡근 말고 뭐라 그랬죠? 지지근이라고 그랬죠. 지지근. 이게 상당히 많이 얽혀 있어요. 상당히 많이 얽혀 있다 보니까 이게 자연 방파제 역할을 해요. 자연 방파제. 혹시 2004년에 인도양 대지진 아세요? 인도양 대지진? 그때 어마어마한 사람 많이 죽었어요. 거의 20만 명, 인도네시아가 거의 20만 명이 죽었어요. 2004년에. 2004년에. 근데 그때 여기 이 맹그로브 숲을 안 밀고 개발을 안 했던 곳들은 피해가 거의 없었어요. 이 맹그로브 숲들이 이렇게 뿌리들이 완전 다 얽혀 있다 보니까 이게 자연 방파제 하면서 해일이 와도 쓰나미가 와도 이게 거의 80%를 여기가 막아준다고 하더라고요. 충격을. 그래서 지금 인도네시아, 뭐 태국 이런 곳들은 이 나무를 굉장히 많이 밀었어요. 이게 미관적으로 안 좋아요. 그렇죠? 이게 뭔가 보기에는 하나도 안 이뻐요. 하나도 안 이쁘다 보니까 이걸 다 밀어내고 양식장 아니면 리조트, 이게 바다 쪽에 많다 보니까 리조트를 많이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다 밀어냈었는데 지금 인도네시아는 다시 복구를 하고 있어요. 다시 복구를 하고 있는데 약 200년이 걸린다고 해요. 훼손하는 건 굉장히 빠르지만 복구하는 건 상당히 어렵다는 거. 그리고 여기 혹시 나뭇잎 한번 보시겠어요? 나뭇잎? 여기는 여름이에요, 맨날. 여기 맨날 여름인데 가끔씩 노란 잎들이 있어요. 노란 잎들. 노란 잎들 보이세요? 또 노란 잎이 뭐냐면 아까 여기가 어디라 그랬죠? 여기는 기수지역이라 그랬죠. 바다와 강이 만나는 기수지역이라서 소금물이라 그랬어요. 원래 식물은 소금물에서 못 살아요. 원래 식물들은 소금물이 들어가면 다 죽어요. 근데 이 맹그로브 나무만 그게 가능해요. 자기들이 이렇게 발전을 시킨 거죠. 자기들이. 뿌리로 처음에는 이 소금을 거의 한 80%를 걸러내요. 뿌리로. 소금을 80% 걸러내고 한 20%, 10% 정도가 위로 올라가요. 소금이. 그래서 저 소금이 저 나뭇잎 하나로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노란색이 된다. 그리고 소금이 너무 꽉 차버리면 저 나뭇잎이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 곳곳에 지금 강에 떨어져 있는 나뭇잎을 보면 노란색밖에 없을 거예요. 여기 떨어진 나뭇잎 한번 보실래요? 노란잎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 저게 희생잎이에요. 희생잎. 그리고 나뭇가지 한번 보세요. 나뭇가지. 보통 나뭇가지는 위, 옆 이렇게 자라는데 여기는 어때요? 나뭇가지가. 나뭇가지가 밑으로 내려와요. 그렇죠? 나뭇가지가 밑으로 내려오는데 또 나뭇가지가 왜 밑으로 내려오냐면 원래 뿌리들이 썩어요. 원래 뿌리들이 썩고 이러면 저 뿌리가 할 수 있는 원래 물을 마셔야 되잖아요. 뿌리들은 물을 마셔야 되는데 저 역할을 못하면 가지들이 내려와서 그 역할을 대신해줘요. 굉장히 똑똑한 나무죠. 뿌리가 썩으면 저게 내려와서 뿌리 역할을 하면서 지지 역할도 해주기도 해요. 그래서 저 나무가 계속 앞으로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게 움직이다 보니까 뭔가 이 걸어다니는 나무라고 불러요. 걸어다니는 나무. 그리고 모든 나무 중에서 이 맹그로브 나무만 유일하게 새끼를 낳는 나무예요. 태생식물이라고 해요. 태생식물. 아까 저기 저희 친구가 이걸 따줬죠. 이걸 아까 여기 그냥 여기서 열매처럼 달려있었어요. 그렇죠? 이게 열매처럼 달려있어서 이걸 땄는데 이게 맹그로브 애기예요. 맹그로브 애기. 이게 한 50cm 더 길어지고 더 두꺼워지면 이게 떨어져요. 혼자서. 중력에 당연히 떨어지겠지. 너 이제 갈 때야 하고 혼자 떨어져요. 그리고 이게 탯줄이에요. 탯줄. 이게 탯줄. 이게 탯줄은 남겨두고 이거 밑에만 떨어지는 거예요. 안에 여기 싹이 있어요. 싹.
여기 싹 이게 있어요, 싹. 그래서 이거 탯줄만 남겨놓고 이것만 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밑에가 뾰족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대로 진흙이나 이런 데 박히게 되면 이게 한 그루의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렇게 물들이 이렇게 많잖아요, 오늘같이. 물들이 이렇게 많을 때는 그냥 흘러다니다가 배가 다니거나 이렇게 물살에 의해서 이렇게 육지로 가게 되면 만약에 꽂혔다 그러면 한 그루의 나무가 되는 거고, 아니면 떠다니다가 이게 죽어요. 그래서 거의 이게 한 생명이 거의 한 10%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10%가 안 된대요. 그래서 자, 이거 한번.